벌룬도 떠 있어.
오빠 밤에 왔을 때는 몰랐는데 오늘 일어나서 나오니까 이거 우리 숙소야. 너무 이뻐라.
안녕하세요.
아, 부모님 못지 않은 공간.
큰일 났다. 우리 굿모닝도 모르고. 전차다.
그거 타야 되는데? 28일 우리 타야 되는데.
아무튼 저희 헝가리 잘 도착했고요. 또 나라를 옮기는 건 힘든 일이에요.
그 부다페스트가 대중교통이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72시간 패스를 샀어요. 그거 사면 버스, 트램, 지하철 다 되는 거라서.
전차가 자주 다니네요, 보니까. 저희가 부다페스트는 4박 계획이거든요. 아무튼 저희는 72시간 패스를 사가지고 city tour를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Let's go! 동유럽은 처음 와봐서 좀 기대도 뭘 기대해야 될지 모르고 예쁘다는 말만 들었지, 그치? 블라하 루자테. <laughs> 여기 말이 너무 어려워요.
와, 느낌 진짜 새롭다. 진짜 외국 온 것 같다. 이태리는 거의 우리 집 수준이었잖아.
너무 익숙해졌어, 이태리.
날씨는 쨍한데 바람도 좀 불고 쌀쌀하다.
우리는 내야?
QR코드
예.
됐어? 야, 이거 에스컬레이터 빠른 거 좀 봐. 오, 진짜 빠르다. 우리 너무 촌티나는 거 아니야? 에이, 패션 street이야? 부다페스트? 여기가 쇼핑거리인가 봐.
그런가 보네.
저기 관람차도 돌고 있네.
뭐야?
너무 빨리 도는 거 아니야? <laughs> 저희는 지하철 타고 이제 성당으로 걸어가는 중인데 지나가는 그냥 건물일 뿐인데 막 감탄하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봄이긴 봄이다. 이게 꽃이 다 폈네. 근데 아직 좀 추워요.
와.
이슈테판 성당인가 보다. 스페인하고 이태리하고 막 수많은 성당을 봤는데
느낌이 살짝 다르지? 헝가리 제일 처음 왕? 그래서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대. 이게 중간인가 보다, 이 성당.
진짜 멋있네.
나는 성당이 멋있긴 한데 좀 새로 지은 느낌이야. <laughs> 얼마나 만졌으면.
헝가리가 보니까 진짜 치안이 좋다. 친절해 보이진 않는데 어딜 가나 되게 위험하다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아.
오빠, 이게 월화수목금인가 보다.
아, 진짜 우리도 대단하다. 이 정도는 알고 여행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본이 안 돼 있다, 우리.
아, 진짜 어렵다.
와, 너무 어렵다.
되게 이런 동상들이 많다. 잠깐만, 이 사람은 근데 왜 여기 있어?
뭐 냉전 때 왔었나 보지 뭐.
국회의사당이 이렇게 멋있어도 돼?
유명한 view는 강의 앞쪽에서 이렇게 정면을 보는데 요건 뒷면인가 봐.
입체로 보이니까 더 좋다.
그리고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좋다. 헝가리 역대 지도자 88명의 그 statue랑 또 1년 365일을 뜻하는 첨탑이 365개가
창탑 이렇게 솟아있는 거 뾰족하게 365개.
진짜 세보면 그렇게 많을 것 같다. 이게 사실 정면이야.
그렇지.
그러네.
우리가 알던 그 view는 정문이 아니야. 이게 정문이지. 야, 진짜 헝가리 최곤데? 와, 이게 그 강이란 말이지? 도나우강? <laughs> 갑자기.
그 다뉴브 강의 잔 물결이잖아. 헝가리와 사랑에 빠진 마르코. 부다페스트를 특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오빠가.
너무 멋지다.
뭔가 널찍널찍하고 광장도 깨끗하고. 이렇게 강변으로 트램이 다니는 게 되게 뭔가 낭만적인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부다페스트 오면 강변 쪽에 꼭 가야 될 데 중에 하나가 Shoes on Danube? 도나우 강의 신발들인데,
이거는 되게 슬픈 역사다.
2차 대전 때 그 나치가 유대인 학살할 때 여기서 신발 벗고 강을 보게 한 다음에 뒤에서 총 쏴서 죽인. 그래서 아직도 사람들이 이렇게 추모한다고 꽃이랑 해놨나 보다.
애기 신발도 있어.
아이고, 요런 애도 죽였어? 참네.
재작년인가 코로나 전에 한국인들 여기서 엄청 많이 죽지 않았어?
어, 맞아.
그게 여기 맞지?
그치, 여기 보트 투어 하다가.
그래, 이거 뭐야, 국회의사당 보는 보트 투어 하다가 배 사고 나서 다 죽었잖아.
어, 맞아.
여기 맞지?
그러네. 어,
갑자기 이걸 보니까 또 생각나네?
되게 여러모로 슬픈 장소네.
어.
저거 타야 돼. 어, 줄이 좀 있다. 여기가 유명한 데래?
또 영어 메뉴도 있고 여기 좀 유명한 건지 모르겠는데 리뷰가 꽤 괜찮더라고.
어.
Pepper, sour cream and cheese and one Hungarian.
네.
여기서 나가서 앉자. 이게 제일 클래식 sour cream, 그리고 오빠 거는
Hungarian.
그냥 fried pizza dough 같은 거지?
어.
아, 소세지도 괜찮네.
튀긴 빵에다가 sour cream이랑 치즈랑 토핑 얹어가지고.
응. 응. 그냥 예상 가능한 맛이야. Sour cream 치즈?
아, 여기 비추입니다. 여기는.
근데 나는 이 식당이 잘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랑고스라는 것 자체가 그냥 별론 것 같아.
아, 우리가 이태리 피자를 너무 많이 먹고 와서 그런 것 같아.
아, 좀 부대껴.
어, 그러자.
커피 먹을래. 저거 그거 아니야? 행위 예술.
저게 무슨 행위 예술이야.
이제 돈 넣으면은 움직여야지.
돈통이 어딨어? 이게 무슨 행위 예술이야. 동상이야.
아, 진짜?
정신 차려.
아, 오. 아, 나 이거 이 사람 통 아니야?
아니지.
아, 나는 얘네가 이거
미치겠다. 진짜 저게 어떻게 행위 예술이야.
완전 그거 있잖아. 이 스프레이 칠하고 나와서 딱 움직이는 거.
여기서 네가 저 옆에 똑같은 포즈로 앉아 있으면 행위 예술이야.
<laughs> 어.
<laughs> 많이 피곤하구나.
아니야.
<laughs>
어, 오빠 저기 세체니 브릿지 앞으로 트램 오는 거 너무 예쁘다.
어.
우와.
행위예술 하지 마라.
근데 이런 게 진짜 많다, 부다페스트는.
이제 저렇게 걸어가면 우리가 다리를 건너가는 거지. 와, 이게 그 유명한 세체니 브릿지다.
이 다뉴브 강을 따라서 저 왼쪽에 높은 데가 부다고 우리가 있는 데가 페스트인데 나중에 이게 합쳐져서 부다페스트가 된 거래. 그래서 이 세체니는 이 다뉴브 강을 잇는 제일 처음 bridge래.
한번 건너볼까?
아, 나 그리고 읽었는데 세체니 bridge 앞에 사자 안에 혀가 없대.
제 지금 보이는 사자? 되게 멋있다. 다리가 되게 땅땅하네. 얘가 혀가 없단 말이지. 어이구, 없네. 비었네, 입 안이.
입이 막혔어. 그래도 갈비가
올라가시게? 계속 가봐.
하! 계속? 계속 가도 되나? 혼날 것 같아.
다리가 흔들림이 없어. 보통 차 지나가면 막 쿵쿵 하는데.
진짜.
네, 다리를 만들려면 이 정도는 지어야지.
그래.
새 건지 옛날 건지 구분이 안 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도 봐. 이 페인트 벗겨진 데 한 군데도 없어. 다리 금방 다 건넜다. 여기 다리 건너면 바로 부다 왕궁 위쪽으로 가는 후니쿨라가 저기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티켓 사고 줄 서서 후니쿨라 쭉 타면 되고, 걸어 올라갈 거면 그냥 오른쪽에 바로 입구야, 그치?
근데 우리가 산 72시간 패스에는 저거는 포함 아니래.
아, 그 transit pass는? 그래서 오늘은 버스도 한번 타보려고요. 왜냐면 패스에 버스가 포함이니까. <laughs>
저희는 버스를 타고 부다성에 올라왔는데요.
네, 어떻게든 올라오면 이런 view가 제일 먼저 보이네.
네. 이게 공사를 하고 있네요. 근데 지금 공사하는 그 사이즈가 뭐 금방 끝날 것 같지 않아? 한 몇 년 할 것 같은데? 내가 보이는 크레인만 지금 4개다.
이것도 아예 새로 짓고 있어.
아무튼 지금 부다성은 공사 중입니다.
와, 여기는 viewpoint라 또 사람들이 많이 있네.
어디서 말똥 냄새 나지 않아?
말이 좀 다니던데? 되게 부다성이 그 강 건너편에 언덕 위에 자리를 되게 잘 잡았다.
쫙 내려다 보이네. 지금 저기 한국 관광 그룹이 왔는데 가이드 아저씨 설명해 주는 걸 조금 몰래 듣고 있었어.
여기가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고 이렇게 유럽에서 제일 멋진 강 view를 자랑한대.
뭐 그 정도는 사실 원래 알고 있었음. 설명해 준다. 와, 여기 다 보인다. 저 의사당이랑 세체니다리랑 저기 성당까지.
먼저 와.
무서워. 모를 것 같아. 이거는 마타스 왕의 그 royal hunt 사냥 장면을 그린.
저기 사슴이 한 마리 죽어있네. 아, 진짜 여기는 궁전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
네.
맛있어. 바로 딱 구워주니까 너무 좋다.
응. 아, 뜨거라. 나 솔직히 우리 밴쿠버에서 한번 먹어보기도 했고 많이 먹을 기대 안 했거든?
근데 이런 구멍 안에 막 크림 같은 거 확 넣어주지 않나?
보니까 막 누텔라도 넣고 아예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파는 데도 있는데 나는 그냥 빵 맛이 나는 게.
와, 여기 좀 봐.
여기는 마타시 성당입니다.
저기 천장이 지붕이 되게 인상적이다.
가까이 보기 전에는 무슨 카페트 같았어. 와, 되게 알록달록하다. 요렇게 하면 딱 매칭이야, 오빠.
그러네.
어. 나는 저렇게 색깔이 알록달록하니까 무슨 놀이공원 같아.
그러니까 여기 딱 이렇게 보면 여기가 그 어부의 요새?
어, 여기도. 어.
놀이공원인 것 같아. 테마파크.
진짜 나지막해가지고.
응. 여기가 완전 푸샤 그 spot이네.
어, 이게 딱 액자처럼 돼 있어서 여기서 여름에는 사진 찍으려고 줄 섰네. 와, 세상에. 너무 예쁘다.
근데 보니까 해가 이렇게 지니까 어부의 요새는 오후에 오는 게 이쁘겠어.
저기가 해가 받아가지고.
아침에는 이렇게 해 받아서 얼굴 진짜 못생기게 나오는데 저기가 오후에 이렇게 와야겠네. 너무 이쁘다 여기.
와, 여기 광장은 더 가짜 테마파크 같다. 이 헝가리가 너무 깨끗해가지고 이게 오래되고 역사적인 건물이 최근에 다시 지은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
이거도 몇 년 된지 가늠이 안 가.
너무 관리가 잘 돼가지고 새로 만든 것 같아.
위에는 식당이래. 난 viewpoint인 줄 알았는데. 해 질 때 되니까 너무 예뻐.
여기가 맛집이니? 이게 첫 굴라시를 여기서 먹어도 되는 거지?
해보자. 우리가 동유럽 오긴 왔나 보다.
우와.
메뉴에 흑맥주.
있어?
보다 cheers.
뭔가 찐득한 게
그리고 달아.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진 않다.
응. 우와.
와,
우와. Thank you. 아줌마가 제일 처음 이걸 바로 추천하더라고. 한번 먹어볼까? 우와, 고기 진짜 많이 들었다.
맛있는데?
괜찮은데? 난 이거 사람들이 육개장 같다 그래서 매운 걸 생각하는데 육개장보다는 맛있어. 약간 좀 피로가 풀려.
생각보다 되게 맛있다.
맛있어.
부다페스트 마지막 날입니다. 여기 야경이 세계적으로 제일 유명한 야경이지 않습니까? 지하철을 타고 야경을 보러 왔는데, 우와, 내리자마자 우와,
트램까지.
진짜 우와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야경이네요.
베트야니 텔. <laughs> 너무 어렵지만.
베트야니 터미널, 그 역, 베트야니 역인데 여기가 국회의사당 view를 볼 수 있는 제일 가까운 곳 같아요.
한 여름에 오면 이 건너편에 여길 차지하려고 엄청 눈치 싸움을 한대요. 근데 우리는 3월이고 평일이라 그런가?
근데 아무도 없네?
조용하네?
정말 멋지다.